<clears throat> 이 운동을 이제 20년 전에 처음 시작하면서 선수들을 보면서 동경해왔던 무대인데 그런 무대에서 대상을 받게 돼서 정말 믿기지가 않고요. 그 어려운 시국에 대회를 치를 수 있게 도움을 주신 대한보디빌딩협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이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만하지 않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확하게는 제가 처음 출전한 게 2008년도였던 것 같은데 몇 번인지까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고요. 여러 번 도전 끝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에는 이제 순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정말 이제 욕심을 갖고 열심히 노력했던 해는 올해였기 때문에 그때는 뭐 당연히 더 좋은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뭐 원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었겠지만은 올해만큼 욕심을 갖고 이제 노력했던 거는 올해였기 때문에 너무 기쁩니다. 예. 많은 도움을 받았죠. 예. 운동 마지막에 이제 음식 조절부터 해서 운동 강도 조절하는 것까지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또 같은 광주시청 소속 선수기도 하고요. 서로 자주 통화하면서 도움을 받습니다. 예. 그 부분에서 제가 이제 솔직히 이제 정신적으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왜냐면 지금껏 해온 데 과정에 있어서 뭔가 문제가 있었나 싶기도 하고, 컨디션도 좋았고 정말 열심히 했었거든요. 올해 미스터 코리아를 준비하면서. 근데 이제 그 결과가 이제 원하지 않던 결과를 받아가지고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제 마지막 목표는 미스터 코리아였기 때문에 끝까지 멘탈을 잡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 세계선수권 같은 경우는 이제 클래식 같은 경우는 거의 75kg까지 이제 감량을 하고 나갔던 거고, 미스터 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80kg. 원래 제가 정체전을 뛰던 체급이기 때문에 체중을 늘리고 이제 강도와 사이즈를 잃지 않기 위해서 정말 원 없이 운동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올해. 아시다시피 허리가 제가 안 좋은 걸 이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올해 갔다 와서는 정말 허리를 내주고 다리를 좀 강도를 더 얻겠다는 생각으로 허리를 좀 많이 쓰면서 이제 하체 운동을 집중을 했는데, 노리고 노력했던 부분에 성과가 있었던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만족합니다. 벌써 내일 모레 성탄절인데 성탄절을 앞두고 시합 준비했던 거는 또 처음이고, 체온 변화가 심하니까 또 마지막에 장염도 걸리고 뭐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결과가 좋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한 분들 너무 많아서 제가 뭐 일일이 지금 다 말씀드리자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laughs> 걸릴 것 같고, 제가 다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무엇보다 저희 가족들, 그리고 저희 스승님, 마음 편히 운동할 수 있게 도움을 많이 주신 광주시청, 광주시체육회 협회 회장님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 외분들도 너무 감사한 분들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말씀을 다 못 드릴 것 같네요. 정말 뭐 감사드리고 결코 자만하지 않는 선수가 되고 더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라는 주신 걸로 생각을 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